안녕하십니까, 라운드 H 소속 양을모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인피니티 비욘드 볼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인피니티 볼도 굉장히 이제 시리즈로 많이 나와 있는 볼이고, 이번에 나온 볼이 인피니티 비욘드 볼입니다. 색깔은 굉장히 좀 화려하고 어떤 여름에 맞춰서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나는 그런 볼이에요. 그래서 이 볼은 또 어떤 느낌이 나는지 저도 한번 굴려보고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약하네. 오, 갈수록 약하네.
Everything around me. Yeah. Got to stop to feeling so low.
너무 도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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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리를 때렸어.
Play that funky music. Play that funky music, white boy. Lay down the boogie and play that funky music till you die. Till you die? Yeah. Yeah, yeah. Well, I try to understand this. Yeah. I thought that they were out of their minds. Could I be so foolish to not see
아, 인피니티 볼은, 우리 비욘드 인피니티 볼은 오일에 조금 확실하게 약한 느낌이 있네요. 그 오일이 없는 지역을 조금 건드려 줘야 공이 들어오고요. 어, 밀리게 쓰고 싶을 때는 오일량 있는 데서 좀 쓰면 되는 거고, 안쪽 레인은 확실히 약해요. 또 제가 반복적으로 투구를 하는 게 빠르다 보니까 오일이 완벽하게 안 닦아져서 그런 느낌도 살짝 있는데요. 근데 전반적으로 인피니티 비율이 오일에는 약하다. 그래서 오일이 없는 지역을 이용해야 적절하게 쓸 수 있겠다. 물론 저보다 알피엠이 많은 그런 볼러들은 오일이 있는 자리를 더 좋아할 수 있습니다. 순하게 길게 나가니까요. 근데 약간 움직이기를 원한다면 기름 없는 자리, 보통 하우스 패턴에서는 오른쪽, 왼쪽 가장자리를 이용하면 오일이 좀 적으니까 그쪽 자리에서 공이 좀 반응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비욘드 인피니티 볼은 대략적으로 봤을 때 그런 볼입니다.
Hey, wait a minute. Now, first it wasn't easy changing rock and roll and minds. Yeah, things were getting shaky. I thought I'd have to leave it behind. Oh, but now it's so much better. It's so much better. I'm funking out in every way. But I'll never lose that feeling.